아, 이럴 것 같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거 어떻게 또 막은 거야?
아, 근데 이 부시를 안 들어와 이걸?
어!
와, 부시 들어왔으면 내가 게이트 뽑은 건데.
안 지워져 이거. 내가 못 맞춘 건가? 그런 듯?
이 사람은 어디, 아니 이 사람은 언제 저기 들어갔지? 이 생각하겠지? 근데 이거 왜?
마음에 앞서는 친구. 핑을 이렇게 찍는다고 뭐 죽일 순 없어요, 친구야. 야, 너 죽었다. 야, 너 죽었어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블루 시작이었어. 몰라가지고 한번 죽었겠다, 어차피.
씨발.
왜 이렇게 화났어, 헤카림. 그 정도라고? 야, 안 때려준다고, 이거?
노플이에요. 노플 노플.
카이사 망했어요. 괜찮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템 차이 너무 많이 나긴 해, 친구야. 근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근데 꿀념이 어딨냐 릴리아야? 너가 먹었어 설마?
아, 맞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엄마야. 왜 이렇게 세냐? 궁 썼다.
적
아, static 되는구나. 갈만하네. 죽긴 해, 노틸 있으면. 아,
학살 중입니다.
빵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유.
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안 돼.
이미 이득이죠, bottom.
미안해, 미안해. 아! <laughs> 아, 뽀삐 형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화 너무 많이 났어요. 좀만, 좀만 참아, 좀만. 왜 이렇게 못 참아. 화가 너무 많잖아, 인간적으로.
빨리 bottom을 깨야 될 것 같아. top 포블이 이 갱플한테 안 들어가게 하는 게 진짜 나 중요하다고 본다. 얘 죽은 것 같다, 근데. 요!
아, 실수했다.
살았다.
벽공각 주면 안 되는데.
그거 한 턴 막았을 때 빨리 밀어야겠어.
우리 팀한테 중요한 건 나한테도 중요해. 전투 준비 완료! 야, 나와!
깨보자 일단.
짜릿할 거다!
못 막잖아.
어딜 감히! 장난치는 거 아니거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점점 더 난장판인데? 뭐, 난 한결같지만.
아, 근데 백호 씨, 아니 씨. 사람
남들이 못 살게
어플 안 써? 이게 내가 타워라고? 근데 궁을 왜 이렇게 늦게 쓰는 거야, 레오나야?
길었잖아. 다 했잖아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헤카림 그냥 불에 농락당해버렸네.
으아! 잡은 거 아니었냐? 너무 빨라. 진짜 너무 빠르다.
아니 근데 콜미 멘탈 너무 나갔는데?
저게 왜 저래?
<laughs>
적을 처치.
아, 용병이 궁 빠지면 안 되는데.
이 친구 봐라. 이 친구 봐라.
더 잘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풀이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세, 너무 세, 너무 세. 어? 쟤 왜 죽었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있어서 말이야.
어이씨, 깜짝이야.
가을이 주는 선물이야. 전부 바닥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맞아? 아니, 이 하나에 몇이 다는 거야, 지금.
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지. 안 되지. 내가 좀 바빠서.
스킬 맡기고 그냥 못 싸운다, 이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로 와요, 바선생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쩌다 이렇게 됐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밥 먹는데 정신이가 안 좋아.
어딜 감히!
오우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얘들아, 끝나요.
아, 잡았어야 되는데, 헤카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결사항전하자.
헤카림 너무.
일단은 안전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걸 발사 안 해, 카이사? 알았어 했다. 아, 바이퍼가 궁을 켰어요. 바선생 궁 켰어. 도망가. 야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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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어떻게 레오나 킬이야?
이런 정말 좋지 않은데?
아! 헐.
카이사 뭐함? 추억제기로 죽으면 안 돼, 얘들아. 이기 힘들어져, 진짜.
아니, 말이 안 되잖아, 얘들아. <laughs> 야, 이렇게 죽어버린다고 다? 제발 W에 죽어줘, 카이사야.
이렇게 카이사 죽을 것 같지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쉽지 않은데. 아, 이럴 것 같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거 어떻게 또 막은 거야. 대단하다, 진짜. 어, 불안한데. 나 불안해. 카이사 날라간다. 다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그냥. 어? 나 노텔 죽여야 돼, 이거.
씨발, 소드마스터요.
아, 못 죽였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3대1이잖아. 잡아. 바선생 잡아. 3대1을 할 수 있잖아, 너네.
에이씨. 게임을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, 내가? 야야야야야야야, 노텔 좀, 이거 어떻게 좀 해봐. 노텔 일로 오잖아. 살려줘봐, 친구야. 눌릴게, 그냥.
이렇게 재밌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1분 끌긴 했어요. 1분 막아주세요, 여러분. 아, 못 막아줄 것 같아. 아, 나 없이 막을 수 있냐, 얘들아? 아, LCK 보고 있을게요. 아, 짜증나네. 뽀삐잖아. 뽀삐잖아. 날려! 아, 큐플한다. 어, 잤다, 이거. 어떡해, 이거. 그래, 맞아주고. 아이고, 끝났네. 얼씨구, 아유.
나 근데 진짜 콜미 만날 때마다 내가 맨날 캐리해주지 않아요, 진짜?
에이.
아, 기분 탓인가?
아유.
나 콜미 만날 때마다 맨날 캐리하는 것 같은데?
그래. 열심히 했다, 너는 진짜. 최선을 다했어.
우뚝 솟았다. 진짜 맨날 캐리하는 것 같아, 만나면.